수지야, 너야? 수지예요. 안녕. 수지 안녕해.
안녕하세요. 평화로운 오후, 우리 거북이들과 미니핀 수지도 집안에서 나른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바깥은 아침부터 눈이 펑펑 내리고 있어요. 내리자마자 모두 쌓이는 걸 보니 함박눈인 것 같습니다. 눈 내리는 날 창밖의 풍경이 너무 예쁜데 이번에는 눈이 두세 번밖에 안 내렸어요. 이번 겨울 마지막 눈이라고 생각하니 거북이는 데려갈 수 없고 저희 수지와 처음으로 눈 내리는 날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산책할까?
너무 좋아하죠?
자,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침착해. 침착해.
산책하고 싶은 수지의 눈망울.
자, 산책 가자. 알겠지? 산책 가요. <laughs> 수지야, 일자. <laughs> 수지야, 우리 산책 나가자.
사실 수지는 신발 신기를 너무 싫어해서 눈 오는 날은 바깥에 데려가지 못했는데요.
벗어.
이제 어엿한 다섯 살이 됐으니 잠깐만이라도 눈 구경을 시켜주고 싶어서 단단히 맘을 먹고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다 됐다. <laughs> 수지야, 눈 어때? 어? 추워? 수지야,
저희 동네에요. 예쁜 곳이 많죠?
수지야, 이게 뭐야? 우와, 예쁘다. 이게 뭐야, 수지야? 수지야, 커피 한 잔 마실까? 커피 한 잔 마실까? 수지야, 술 한 잔 할까? 맥주 한 잔 할까? 자, 공원으로 가볼게요. Let's go!
저희가 자주 산책하는 곳은 집 근처에 있는 서울 성곽길인데요. 동네 애견인들이 사랑하는 곳이라서 오다가다 만난 수지 친구들이 참 많은 곳이에요. 익숙하게 길을 잘 찾아가는 수지. 시원하게 볼일도 보고요.
일로 오세요. Come on. 수지야, 일로. 옳지. 옳지. 어, 추워. 응. 응. 무슨 날로?
신발을 안 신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핫팩으로 발을 녹여줬어요.
놀까 또? 오케이.
해줄게.
처음 눈을 본 수지는 어떤 반응일까요? 신기하기도 하고 발도 차가워서 굉장히 낯설지만 재미있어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 아직 눈을 밟은 흔적이 없어서 깨끗하고 참 좋았어요.
시작! 우, 우, 우. 눈싸움 하자. 우. 이게 코에 뭐 묻혔어. <laughs> 코에 뭐야? 찾았다. 눈사람 만든다. 우와, 진짜 잘 뭉쳐진다. 수지야. 이렇게 잘 뭉쳐져요. 우와.
눈이 잘 뭉쳐져서 수지 닮은 눈사람, 아니 눈 강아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지야, 이거 너야? 수지예요. 짠.
그런데 만들고 보니 강아지라기보다는 곰돌이 같네요.
수지. <laughs> 우와. 와, 진짜 눈 많이 온다.
떨어진 솔방울과 돌멩이로 눈, 코, 입을 만들었어요. 그럴듯하죠?
눈을 처음 만난 소감이 어떻습니까? 추워요? 어, 어떻게 빨리 집에 들어가자. 자, 갑시다. 안녕. 수지, 안녕. 안녕. 핫팩. 핫팩 안고 있어. 자, 갈게요. 쉥. 아, 우리 눈사람 수지랑도 같이 인사. 우리 눈사람 수지랑도 안녕. 안녕.
저희 둘 다 감기 걸리기 전에 빨리 들어가야겠어요. 지금까지 눈 오는 날에 수지와 함께한 평화로운 오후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Let's go. Let's go.